자, 녹화 시작했고요. 음, 들어오신 분들은 추천 좀 눌러주시고요. 음, 지금 유튜브에서 방송 보시는 분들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형님 오늘 어 이제 뭐 일본 축구나 한국 축구나 이제 뭐 순위 경쟁하는 거, 오늘 저기 K리그는 정규리그 마지막 경기예요. 그러니까 알죠? 예, 오늘 경기 하고 이제 일 위부터 육 위까지 상위 스플릿, 칠 위부터 십이 위까지 하위 스플릿 이렇게 나눠져 가지고 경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상위 스플릿은 아침 나가는 거 경쟁하는 거고, 하위 스플릿은 강등 경쟁하는 거, 이제 어 뭐 그런 뭐 그래요. 어 그러고 그러고 일본 축구 같은 경우도 이제 순위 경쟁 치열해요. 이제 뭐 요런 것도 좀 생각을 하고 오늘 좀 접근을 해야 될 것 같고, 지금 현재 배당 흐름상 뭐 이렇게 봐서 좀 조합을 짰어요. 예, 그런 거 좀 참고하시고 어 뭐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러면 첫 경기부터 어, 축구부터 쭉쭉쭉 가볼게. 저기 음, 오늘 제가 볼 때 대체적으로 경기들이 예, 좀 까리하다, 좀 뭐 어려워 보인다, 뭐 요런 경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대체적으로 보면 좀 금액 조절을 좀 하시고요. 고배당 위주로 좀 접근을 하시는 게 어떨까. 제가 방송할 때 금액 조절하세요, 어, 고배당 위주로 접근을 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건 뭐냐, 정배 경기들이 많이 안 보인다는 얘기야. 아시겠죠? 어, 정배 경기들이 많이 안 보인다. 만약에 정배가 뜨더라도 뭐 꾸역승, 뭐 햄무, 예, 무승부도 나올 수 있다, 뭐 이런, 뭐 이런 분석이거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오늘 접근들을 하세요. 음, 자, 첫 경기부터 형님 오늘 저 배당, 배트맨 배당 보면 이 점 공공 배당을 준 경기가 두 경기가 있어. 예, 도쿄베르디하고 세레소 오사카. 아무튼 뭐, 어, 도쿄베르디는 홈에서 이 점 공공이고 세레소 오사카는 원정에서 이 점 공공인데, 저는 그냥 요 두 경기 다 이 점 공공이라는 배당 잘 안 줘요, 형님들. 어, 잘 안 줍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좀 참고를 해. 어, 이것도 뭐 제가, 어, 경험을 많이 해보고 배당을 보면 이게 들어오는 배당이다, 안 들어오는 배당이다, 뭐 이런 게 있단 말이지. 예, 이제 그런 거 좀 생각들을 하시고 접근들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사실 이거 있지. 음, 지금 두 팀 뭐 리그 순위 이런 거 보면 니가타를 어떻게 봐, 뭐 이제 그런 생각들을 하실 거 아니에요. 예, 꼴찌하는 팀이고, 어, 뭐 이제 그렇게 따지면 도쿄베르디도 뭐 잔류가 확정이다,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얘기할 건 아니지만, 그럼 더 간절한 팀이 어디겠는가. 지금 니가타 같은 경우는 이래요. 음, 지금 어, 요렇게 보면 열네 경기 무승이야.
예, 보여요? 열네 경기 무승. 음, 그런데 오늘 찝찝한 게 있다면 요거, 요거거든. 이게 지금, 어, 요렇게 보면 원정 구 연패 중이야. 구 연패. 오늘 열 번째 경기입니다. 뭐 이렇다 보니까 아이씨 구 연패 하는 새끼들을 어떻게 가? 저도 못 가요. 어, 못 건드려. 그러니까 이런 팀이다 보니까 그래도 간다면 도쿄, 도쿄 베르디 쪽으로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럴 수 있다 이거지. 예, 근데 배당 이 점 공공이야. 어, 건드리기 찝찝해. 이제 그렇게 일단 좀 보는 경기입니다. 뭐 그렇게 봤을 때 도쿄베르디도 경기력이 엄청나게 좋다라고 평가하기는 좀 그래요. 어, 최근에 이래. 어, 최근에 요렇습니다. 경기력만 따지고 보면. 그러니까 뭐 그래도 건드린다면 도쿄베르디 쪽으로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저도 그렇게 생각은 해. 근데 찝찝하다 이거지. 예, 찝찝하다. 구 연패하고 있다. 원정 구 연패. 오늘 열 번째 경기 꼴찌팀. 예, 사실 못 건드리는 경기예요. 뭐 이거는 형님들이 초이스를 해. 아, 니가타를 어떻게 가? 그럼 도쿄베르디 가시면 되겠지. 예, 근데 배당상 봤을 때, 예, 썩 그렇게, 예, 마음에 드는 경기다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아시겠죠? 어, 그렇게 보는 경기. 자, 그러고, 예, 어서들 와요. 자, 마치다하고 후쿠오카. 어, 지금 마치다 해외 배당 좀 떨어지고는 있어요. 음, 떨어지고 있는데 배당이 마음에 안 들지, 배당이. 어, 일 점 오팔, 어, 일 점 오팔. 당연히 지금 마치다 입장에서는 순위 경쟁을 하는 팀이다 보니까 이기는 경기를 하기는 해야 되는데 최근 경기력이 썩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아요. 이렇게 보면 지금 공식전으로 따졌을 때 일곱 경기 일 승밖에 못하고 있어. 어, 저 뭐 아챔 경기, 뭐 컵 경기 빼고 얘기하면, 어, 최근에 이래. 예, 리그 경기만 따지고 봤을 때 여섯 경기 일 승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마치다도 지금 최근에 이 승수, 그러니까 승점을 못 사다 보니까 한때 일 위 경쟁을 하던 팀이었거든. 근데 지금 육 위까지 떨어졌어. 어, 기복이 좀 심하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요 경기는 사실 후쿠오카의 이 경기력 기복이 너무 심한, 심한 것 때문에 얘네들은 못 가겠고 마치다가 반등을 하겠느냐, 아, 요거예요. 음, 근데 배당 마음에 안 들지. 그러니까 요거는 뭐냐, 간다면 고배당 쪽으로 한번 건드려 보셔라. 요렇게 봐야 되는 경기지 않겠나 라고 생각하는 경기입니다. 형님, 제가 뭐 선수 어쩌고 저쩌고 이런 거 얘기 다 그냥 건너뛸게요. 시간 없으니까. 자, 가와사키하고 시미즈. 요거는 일단, 아, 지금 가, 저기 지난주 주중에 저기 다른 애들 A매치 경기 할 때 얘네들은 저기 르방컵 경기 치렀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체력적으로 힘들 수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음, 그러니까 최근에 뭐, 뭐 공격력, 득점력에 있어서는 나쁘지 않다라고 일단은 좀 보기는 보는데, 지금 가와 오늘 경기, 어, 뭐 결장자, 아, 뭐 요렇게 빠진다. 오늘 얘네 팀에 문제가 있다라고 봐야 되는 건 수비 쪽. 음, 문제가 좀 있죠. 그러니까 지금 결장하는 선수들 수비 쪽 라인에 조금 구멍이 생겼다. 르방컵 경기 치렀다. 일 차전 삼 대 일, 이 차전 홈, 어, 저기 사 대 일로 이거 뭐 이제 패배해가지고 가시와가 결승전 올라갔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런 체력적인 부분, 부상자, 변수 이렇게 있다 보니까 가와사키, 예, 오늘 믿을 수 있겠는가, 아, 라고 하는 좀 생각이 들더라고. 예, 뭐 그게 좀 변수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그렇게 봤을 때 지금 시미즈 아쉬, 아쉬운 게 뭐야? 득점력이 좀 아쉬운 시미즈예요. 근데 지금 공식전으로 따지고 보면 여덟 경기 일 패밖에 없다. 그러니까 득점력은 좀 떨어지는데 수비력으로 버티고 있는 시미즈예요. 근데 지금 금방 가와사키 뭐 저기 뭐 체력적인 거, 일정, 그리고 부상자 변수 이런 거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그거가 오늘 경기에 대한 제가 볼 때는 가와사키 배당 메리트는 그닥 없다라고 좀 생각이 들거든요. 어, 배당 메리트는 없다. 좀 그렇게 보는 경기입니다. 일 점 오오 쌍수 배당 맘에 안 든다. 예, 그렇게 보는 경기예요. 자, 그리고 요코마리 우라와. 아, 형님들 오늘 뭐 그런 거 있잖아. 우리나라에는 울산이고 지금, 어, J리그에서는 요코마리, 요코하마 에프씨, 아, 요코하, 요, 요코하마 마리노스. 지금 얘네들이, 하, 이게 강등 경쟁을 하고 있단 말이야. 우리나라 울산도 비슷한 흐름이고. 음, 근데 그거를 생각을 하면, 아, 과연 여기 J리그에서도 얘네 팬층이 엄-, 엄청나게 뭐 서포터즈 엄청난데, 응? 어, 쟤들, 얘들도 엄청난데, 아, 왜 요코하마, 요코하마 에프씨가 나와. 요코마, 요코, 요코. 음. 과연 얘네들이 저기 뭐 심판들도 그렇고 얘네를 강등을 시킬까? 어, 요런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참 뭐 그래요. 어, 그러니까 지들도 생각하면 강등되는 거는 어찌어찌 좀 막아야 되는 상황이지 않겠나라고 일단 생각을 하는데, 분위기는 썩 그렇게 좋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예, 분위기가 기복이 존나게 심하단 말이지. 어? 기복이 존나게 심해요. 그잖아. 근데 오늘 상대하는 우라와, 예, 우라와도 최근에 보면은 얘네들도 지금 존나게 흔들린단 말이야. 요렇게 보면. 그죠? 예, 직전 경기에 고베 잡은 거, 그 전 경기까지 여섯 경기 무승. 요렇단 말이지. 그러니까 우라와도 썩 그렇게 맘에는 안 들어. 근데 지지 않는 경기는 하는데 올 시즌 원정에서의 승률이 이렇, 이렇단 말이지. 올 시즌 우라와 원정에서 일 승밖에 없어. 그러니까 이런 거를 또 생각을 하면, 아, 오늘 요코마리가, 어, 반등을 하는 경기인가? 라고 또 생각을 하고 싶은데, 시부랄 지금 다섯 경기, 어, 원정 네 경기 무승. 타이밍 잡아야 되나? 이게 참 애매한 경기예요, 요 경기가. 그러니까 지금 요코마리에, 어, 반등을 노린다, 뭐 강등권 탈출한다, 뭐 요렇게 일단 좀 생각을 한다 그러면, 음, 생각한다 그러면 요코마리가 오늘 요 경기는 조금 정신을 차리고 경기를 해야 되는 경기인 건 분명해요. 왜냐하면 우라와가 원정 바보니까. 예, 그러니까 뭐 그렇게 보는 경기인데 과연 요코마리가 강등이 되겠느냐. 뭐 이것도 형님들 <laughs> 초이스를 한번 해보세요. 자, 요코하마 에프씨 나고야. 요거는 일단은 지금 배당부터가, 예, 무승부가 이 점 팔공이에요. 어쩔 수 없어. 무는 깔아야 되는 배당이고, 만약에 오늘 요코하마 에프씨가 어, 얘네들도 지금 강등 경쟁하고 있다. 어, 이렇게 봐야 되겠죠? 어, 요코하마 에프씨, 요코마리 지금 승점이 동률이에요. 예, 승점이 동률. 그러니까 지금 요코마리도 강등 탈출해야 되고 요코하마 에프씨도 예, 강등 탈출을 해야 돼. 그럼 둘 다 동기부여는 있다라고 봐야 되겠지. 나고야도 지금 안전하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 그러니까 둘 다 아무튼 오늘 경기는 어, 좀 열심히 해야 되는 경기다라고 봐야 되겠죠. 예, 뭐 그런 거 있습니다. 근데 지금 어, 요코하마 에프씨가 직전 경기에 어, 르방컵 경기를 치렀죠. 체력적으로 힘들긴 하다라고 봐야 돼요. 어, 최근 뭐 다섯 경기 일 승, 체력적으로 힘들다. 그런데 요거 르방컵 경기만 빼고 보면 리그에서는 지금 그래도 강등 탈출하려고 나름의 노력은 하고 있어. 예, 최근에 그래도 지지 않는 경기는 하려고 한다. 보이죠? 어, 여덟 경기 이 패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음, 본다면 요코하마 에프씨의 일단은 체력적인 부분이 오늘 경기의 변수라고 봅니다. 예, 그랬을 때에 나고야, 원정 나고야는 또 못 믿는단 말이지.
예, 원정 나고야. 우라와하고 비슷해요. 예, 원정 나고야 올 시즌에 예, 뭐 원정에서 지금 이 승밖에 없어. 어, 우라와는 원정 일 승, 나고야는 원정 이 승. 예, 나고야 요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둘 다 간절하다라고 봐야 되는 거는 뭐겠는가 어, 라고 본다면 요 경기는 왜 이 점 팔공을 줬겠나 어, 라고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봐봐. 예, 둘 다, 어, 골 못 넣는 거는 좀 그렇다. 요런 거 있겠고요. 자, 간바 오사카 가시와. 지금 최근 뭐 후반기, 예, 뭐 마감 됐을 때, 예, 그나마 지금 가장 잘 나가고 있는 두 팀 중에, 예, 가-, 가장 잘 나가고 있는 두 팀이에요. 어, 간바 오사카 최근에 둘 다 경기력은 좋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간바 최근에 이렇게 보면, 음, 여덟 경기 무패, 어, 분위기 좋네 좋지. 예, 그런데 요거를 지금 홈 기준으로 보면, 예, 홈 기준으로 보면 지금, 예, 육 승 일 패, 지금 홈에서 사 연승. 아니요, 지금 보냅니다. 그러니까 오늘 제가 볼 때는 간바에 오 연승이 있을까, 음, 간바에 오 연승이 있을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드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가시와 같은 경우는 직전 경기에 가와사키 상대로 일 차전 삼 대 일로 졌지만 이 차전 사 대 일로 이기면서 결승을 진출을 했다. 하지만 체력적인 부분이 부담스러울 수 있겠다. 어, 그거 있겠죠. 그리고 가시와 같은 경우는 원정에서 최근에 이러네요. 어, 이렇게 보면 지금 다섯 경기 무승, 예, 이런 거 있죠. 그러니까 지금 체력적인 거 때문에 지금 가시와 이거를 지금 뭐 역배를 보세요 이렇게 말은 좀 못하겠어. 그러니까 둘 다 지금 최근 폼을 봤을 때는 나쁘지는 않아 보인다. 예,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 이렇게 보면 간바가 무승부가 잘 없는 팀이에요. 예, 뭐 아니면 도입니다. 뭐 아니면 도. 그죠? 예, 십오 승 십삼 패, 무승부는 오 무. 하지만 가시와는 십이 무. 지금 리그에서 무승부가 가장 많은 팀이에요. 음. 뭐 요거를 참고하시고, 어, 그렇게 보는 경기입니다. 자, 오카야마하고 세레소 오사카. 금방 위에 얘기했죠. 어, 저기 도큐베르디가 이 점 공공 받았다고. 세레소 오사카도 이 점 공공 받았는데 저는 오늘 여기 이 점 공공 두 경기 다 안, 안 줄 거다라고 좀 보려고 해요. 아니, 오늘 형님 경, 그 오늘 경, 결과 한번 봐봐봐. 이 점 공공 배당을 주나 안 주나. 어, 아시겠죠?
이 점 공공 배당을 줄란지 안 줄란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지금 두 팀은 그냥 딱 중위권이에요. 예, 중위권. 지금 세레소 오사카가 뭐 지금 이제사 아침을 나가려고 뭐, 예, 승점을 존나게 쌓는데 노력을 한다. 그렇게도 생각이 안 들고, 오카야마도 거의 잔류가 좀 확정이라고 좀 봐도 되지 않겠나. 그 둘 다 지금 딱 중위권이야. 뭐 둘 다 제가 볼 때는 동기부여가 그닥 없지 않나? 라고 일단 좀 생각을 하는 경기입니다. 음, 뭐 그렇게 보는 경기. 그리고 지금 최근에 오카야마의 경기력을 보면 별로 기대가 안 돼요. 예, 지금 여섯 경기 이 무 사 패. 그냥 고만고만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 그렇게 보면 세레소 오사카도 그냥 경기력 그닥이에요. 어, 요렇게 보면 지금 여덟 경기 일 승이야. 요렇게 보면 지금 네 경기 무승이네? 이길 때 됐네? 이렇게 하, 보고도 싶은데 원정에서의 경기력도 썩, 썩 그렇게 기대가 안 된단 말이지. 음, 세레소 오사카의 원정 경기력 기대가 안 된다. 그러니까 둘 다 지금 그닥 동기부여가 떨어지는 두 팀이다라고 일단 저는 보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어, 그렇게 보는 거고. 이와키, 예, 오늘 전체 경기들 중에 가장 똥배를 받았어요. 가장 똥배를 받았는데 그럼 과연 이거를 건드려야 되나, 이 배당 메리트가 있나. 어, 그런데 지금 해외 배당을 보면 이와키 쪽으로 배당이 떨어지고는 있는데 중간중간 보면 일 점 사사 배당을 받았어. 이렇게 어, 일 점 사사 배당도 중간중간에 있어요. 그러니까 아, 이거는 뭐 좀 그래. 배당은 마음에 안 드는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와키를 갈 수는 없잖아. 예, 그죠? 그러니까 배당 흐름이 조금 이상할 뿐이고 지금 에이메를 갈 수가 없으니까 이와키를 보는 경기라고 말씀을 드릴게. 근데 이와키도 그닥 예, 지금 동기부여는 썩 떨어지는 오늘의 경기다. 예, 이런 게 있어요. 예, 그렇다고 해서 지금 에이메 원정에서 이게 몇 경기째야? 예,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두 경기 만에 원정에서 승리거든. 에이메를 갈 수가 있겠는가? 예, 그죠? 그러니까 간다면 이와키인데 배당 메리트는 그닥 없어요. 어. 뭐 이거는 뭐 알아서들 가시고. 자, 오미야하고 후지에다. 지금 요 경기도 오미야. 오미야 지금 플레이오프 나가는 거, 어, 그래도 뭐 승점 싸움을 하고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뭐 오미야도 포기할 단계는 아니야. 예, 뭐 여차하면 뭐 지바하고도 승점 싸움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미야의 동기부여가, 예, 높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뭐 후지에다는 강등권 경쟁, 뭐 이제 그런 상황이다라고 봐야 되는데, 그래도 뭐 공격력이나, 예, 득점력이나 최근에 뭐 흐름이나 이런 거를 보면 그래도 오미야 쪽이 좀 낫다라고 봐야 된다. 오미야가 좀 유리하다라고 봐야 되지 않겠나 라고 보는 부분이에요. 오미야, 오미야, 어, 오미야. 음. 그리고 사간도스, 이와키. 음. 그거는 알아서 찍으셔요. 궁금하시면 자료를 사보시면 됩니다. 자, 사간도스하고 아키타. 사간도스도 뭐 그래, 예, 플레이오프 경쟁한다라고 봐야 되는데, 사간도스도 뭐 경기력 뭐 중간중간 뭐, 뭐 패배하는 경기도 있는데 지금 열세 경기 요것만 봐도 삼 패밖에 없어요. 어, 뭐 나쁘지는 않다라고 봐야 되는 사간도스. 근데 지금 네 경기 무패, 오늘 뭐, 예, 질 타이밍인가? 라고 일단은 좀 봐야 되나? 어, 뭐 요런 거 있는데 지금 아키타의 경기력도 나쁘지는 않아요. 예, 만만치 않습니다. 만만치 않다. 어, 경기력 좋지. 어, 그리고 최근 원정 경기력도 안 지는 경기를 해요. 어, 만만치 않겠죠? 그럼 요 경기는 조금 무승부 나올 가능성도 있어 보이는데, 만약에 승패가 갈린다 치면 사간도스 승무 요렇게 일단 봐, 봐야 되는 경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사간도스 승무. 자, 그러고 어, 아, 여기서 한번 끊어가야 되나? 아이씨. 자, 울산하고 음, 광주를 볼게요. 형님 지금 뭐 울산 좀 시끄러운 거 알죠? 응? 한번 끊어? 어, 한번 끊어?